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에스더 9장과 10장입니다. 제목은 부림일의 유래. 아달월 곧 12째 달의 13일은 유다인의 대적들이 유다인을 도륙하려던 날입니다. 하지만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도륙하려던 자들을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다인을 도륙하려던 계획은 단지 하만 혼자의 계획이 아니었음이 보이게 됩니다. 유다인을 죽이려던 자들이 도성 수산에서만 500명이 진멸당합니다. 이 일을 위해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도 도왔습니다. 왕은 에스더에게 이제 소원이 무엇이뇨 하고 다시 질문했습니다. 에스더는 유다인을 도륙하려던 자들의 진멸을 하루 더 행하게 해달라고 구함으로 허락을 받습니다. 하만의 열 아들이 매달리고 대적들이 제거당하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에스더 9장 1절부터 10장 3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에스더 9장 1절부터 10장 3절까지 낭독했습니다. 부림은 부르의 복수 형태입니다. 부르는 제비라는 뜻이고 제비를 뽑아서 아달월 13일이 유다인들이 다 도륙을 당할 뻔했던 날이었습니다. 그 날에 유다인들은 왕의 어명을 따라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자기들을 죽이려던 자들을 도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13일에 그치지 않고 왕이 에스더에게 이제 그대의 소원이 이루어졌으니 또 다른 소원이 무엇이냐? 무엇이든 들어주겠다 했을 때 에스더가 하루 더 이 일을 행하게 해달라고 요구함으로 부르를 통하여 제비 뽑힌 그 날, 도륙당하게 되었던 그 날에 도륙을 행하는 날이 되었던 그 날이 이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일간 이 일을 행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은 그 일을 기억하고 또 기념하는 날로서 지키게 됩니다. 17절에 보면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이렇게 하면서 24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25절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결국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기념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부림일의 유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그들을 죽이려고 쫓아오던 그리고 붙잡으려고 쫓아오던 애굽인들로부터 위협을 당했으나 홍해 바다에서 그들을 잡으려고 왔던 애굽인들이 몰살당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더 시대에도 그들을 도륙하려던 하만과 그 일당들 그리고 유다인을 원수로 생각하고 그들을 죽이려던 대적들이 오히려 그들 앞에서 제거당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면서 그 날을 기념일로서 매년 기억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들을 제거하려고 덤비는 원수들이 결국 자기들의 눈앞에서 제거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 에스더에서 그리고 출애굽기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핍박하던 모든 악인들은 다 소멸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잊지 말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생애 속에서 우리의 사소한 원한들 우리가 갚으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심판을 주님께 맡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